네, 더블로하고 울쎄라하고 차이점은 첫 번째가 걔가 국산이냐 미국산이냐 차이가 제일 <laughs> 먼저고, 그리고 이제 시술 가격도 더블로보다 울쎄라가 한 2배 정도쯤 비싸요. 그리고 이제 시술 후의 통증, 시술 중에 통증은 대개는 울쎄라가 훨씬 더 많이 아프다고 얘기를 하고 하니까, 이왕이면 조금 덜 유명하지만 울쎄라보다는 더블로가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더블로를 추천하는 편이고요. 아마 이 두 개의 통증의 차이는 초음파가 나오는 크기, 초음파가 각각의 나오는 간격 이런 것들 때문에 기계 자체의 특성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결을 할 수는 없을 것 같고, 어쨌건 여러 가지 기준을 볼 때 더블로가 유명도에서는 떨어지지만 효과 면에서는 훨씬 더 좋고 비용도 좀 덜 드는 편이고, 이래서 리프팅 시술을 할 때 초음파 리프팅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더블로를 먼저 추천을 하고, 그래도 유명한 울쎄라 하겠다 그러면 네 하세요 하고 권합니다.